육 일 성경 생명의 삶 플러스 이천이십삼 년 팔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다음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 같이 공부해 나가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내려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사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십계명. 첫 번째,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두 번째, 너는 신상을 새기지 말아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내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삼, 사대 후까지 갚으리라. 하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린 명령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그 후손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세 번째, 너는 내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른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레째 되는 날은 내 하나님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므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집의 가축이나 네 집에 몸부쳐 사는 나그네라 할지라도 아무 일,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어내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고 거룩하게 하였다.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오래 살리라. 여섯 번째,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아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아라. 아홉 번째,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라. 열 번째, 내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아라. 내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내 이웃의 재산은 어떤 것도 탐내지 말아라.
비본질의 유연함으로 대처하는 지혜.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십오 절 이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새 요약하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 십육 절 가이사랴의 몇 제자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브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 요약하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 십칠 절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요약하면 형제들의 영접. 십팔 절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요약하면 형제들의 영접. 십구 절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요약하면 하나님의 하신 일. 이십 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요약하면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들. 이십일 절 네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요약하면 바울에 대한 유대 그리스도인들의 인식. 이십이 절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요약하면 정결 예식을 행하기로 하다. 이십삼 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요약하면 정결 예식을 행하기로 하다. 이십사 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한 줄로 알 것이라. 요약하면 정결 예식을 행하기로 하다. 이십오 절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요약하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결의. 이십육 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요약하면 정결 예식을 행하는 바울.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드디어 바울 일행은 예루살렘에 도착해 형제들의 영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는 바울이 율법을 무시한다고 오해한 유대인 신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야고보와 장로들의 권고를 듣고 기꺼이 율법에 따른 결례에 함께 참여하고 비용까지 지불합니다. 복음을 위해 일치와 화해, 화해를 추구하는 바울의 모습은 이 시대의 귀감이 됩니다. 격려하기 위해 바울 일행은 가이사랴의 몇몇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도착합니다. 야고보의 집에 이르니 장로들이 모여 일행을 환대했습니다. 바울은 그강에 그간의 선교 여행 경과를 보고하는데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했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하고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함으로써 선교 여행의 열매들이 성령님의 역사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이 거룩하고 겸손한 고백은 예루살렘의 형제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에 그들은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자신은 세상의 기준으로는 잘할 것이 많은 사람이지만 복음으로 사람을 얻기 위해 자신을 낮추었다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룬 큰 일보다는 오히려 겸손한 고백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오해를 막기 위해. 그러나 기쁘고 반가운 분위기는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바울을 향한 예루살렘의 유대인 개종자들의 오해와 편견을 장로들이 들려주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울이 이방 지역에서 복음을 전할 때 모세를 배반하여 할례를 행하지 말고 관습도 지키지 말라고 가르친다는 오해였습니다. 바울을 율법 파괴자로 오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오해의 논란은 예수님의 경우에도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장로들은 바울에 대한 유대인 개종자들의 오해를 풀기 위한 방법을 제안합니다. 마침 나실인 서약을 하고 머리를 깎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네 사람이 있는데 바울에게 그들의 결례에 함께 참여하고 그 비용도 대신 지불할 것을 요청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랜 기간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돌아온 선교사에게는 무리한 요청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불필요한 오해를 없애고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 지역 교회 사이의 연합을 위해 자신의 자유와 권리를 기꺼이 내려놓고 장로들의 요청을 수락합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먹는 것과 날을 지키는 일 등의 문제를 두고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하라고 했습니다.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특정한 날이나 음식의 규례가 문제되지 않으니 모두 주를 위해 감사하는 마음으로 행하면 된다고 가르친 것입니다. 그러한 전통과 규례의 문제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교회의 연합과 일치입니다. 교회의 지체인 성도는 서로 사랑하고 연합하기 위해 때로 자신의 판단과 자유, 자유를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선교 보고에서 자신들의 성과가 아닌 하나님의 일하심을 고백했습니다. 오해를 덜고 교회의 일치와 연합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자유를 내려놓기도 했습니다. 사람을 얻기 위해 복음을 전하기 위해 기꺼이 낮아졌던 바울처럼 우리도 나를 낮춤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주님을 전해야 합니다. 성숙한 신앙인의 자세를 배우라. 성숙한 신앙인은 언제나 겸손함과 유연함을 유지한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은 예루살렘 성도들의 환영을 받았으나 그를 오해하는 사람들의 적대적인 분위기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사람들의 환영을 받을 때나 오해를 받을 때나 흔들림 없이 성숙한 신앙인의 자세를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루살렘의 성도들 중에는 바울 일행을 기다렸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 야고보를 비롯한 장로들이었습니다. 바울의 복음 전도 사역을 소문으로 듣고 놀라워하던 그들은 바울의 사역을 자세히 듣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바울을 환대했고 바울의 선교 보고를 들으면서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이런 환영 분위기 속에서 바울은 그동안 자신이 감당해온 사역의 과정과 결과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모든 사역이 하나님의 하신 일임을 강조하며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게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칭찬과 환대를 받으면 그 분위기에 취해 자기를 과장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헤롯 왕입니다. 그는 백성 앞에서 용포를 두르고 옥좌에 앉아 사람들에게 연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모인 군중이 그를 신과 같다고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헤롯은 그 분위기에 취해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영광을 스스로 취했고 하나님은 그의 교만을 심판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섬기면서 많은 열매를 두고 큰 성과를 이룰 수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 사람들이 우리의 노력과 결과를 칭찬할 때 우리는 겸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한순간이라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유연한 자세로 대응해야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 안에는 바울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가 이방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에게 유대인의 율법을 버리라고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유대인에게는 유대인과 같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유대인이 지켜야 할 전통과 율법을 하찮게 여기거나 버리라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단지 그리스도인이 된 이방인들이 유대인처럼 될 필요가 없다고 말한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의 말을 오해한 사람들이 바울을 비난하며 적대감을 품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었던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은 바울에게 한 가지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원한 네 명의 형제들을 데리고 정결 예식을 행하고 그 비용을 지불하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바울은 그 정도의 행동이 사람들의 오해를 완전히 불식시킬 것이라고 여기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제안을 유, 유연한 태도로 받아들였습니다. 그가 이처럼 유연한 태도를 보였던 이유는 사람들의 오해를 조금이라도 풀어주기 원했고 예루살렘 지도자들의 권위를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진리를 수호하는 일에는 단호했지만 그 외의 일에는 융통성을 보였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할 때 갖춰야 하는 태도가 바로 이러한 유연함입니다. 서로 생각이 다를 때 복음의 진리를 훼손시키는 것이 아니라면 양보하고 수용해야 합니다. 서로 관용하는 성숙한 자세가 교회를 연합시키고 선한 열매를 거두게 합니다. 우리를 대하는 사람들의 반응은 때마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를 높여주기도 하고 때로는 다른 의견으로 갈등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달라지는 사람들의 반응에 상관없이 언제나 겸손하고 유연함을 잃지 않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우리의 성숙한 자세가 교회 공동체를 하나로 연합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기꺼이 감수해야 할 수고, 교회는 다양한 삶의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배려하는 것이 배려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바울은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유대인 신자들을 배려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아직 율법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그들이 바울로 인해 실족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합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을 향해 길을 떠날 때 가이사랴의 제자 몇 명이 동행했습니다. 구브로 사람 나손은 바울 일행에게 숙소를 제공했습니다. 바울 곁에는 항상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사명의 길을 가는 바울이 외롭지 않도록 곁에서 함께하는 신실한 동역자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곁을 지켜주며 서로를 따뜻한 말로 위로해주는 동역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명의 길을 걸어갈 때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바울 일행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예루살렘 교회 형제들은 그들을 기꺼이 영접했습니다. 복음을 위한 그들의 수고가 얼마나 값진 것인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수고하고 돌아온 사람을 진심으로 맞아주는 것은 그동안의 노고를 잊게 해주는 최고의 격려입니다. 환대는 여름날의 시원한 냉수와 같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해 교회의 환대를 받은 바울 일행은 다음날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인 야고보를 찾아갑니다. 바울은 야고보와 장로들에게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 역사하신 일들을 낱낱이 보고했습니다. 바울의 보고를 들은 야고보와 장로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다른 사람의 사역을 인정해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최고의 격려입니다. 야고보와 장로들은 바울에 대한 유대인 신자들의 오해를 조심스럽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바울에 대한 모함을 그대로 받아들여 그를 매우 탐탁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서원한 사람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비용을 지불할 것을 바울에게 제안합니다. 야고보의 제안은 교회의 화합을 이루기에 좋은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공동체의 하나됨이 위협을 받을 때 본질적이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믿음이 강한 사람이 믿음이 약한 사람을 배려해야 합니다. 바울은 야고보의 제안대로 다음 날 네 사람을 데리고 가서 함께 정결 예식을 행하고 성전으로 들어가서 결례 기간이 만기되었음을 신고했습니다. 결례 의식을 행하는 것은 복음의 본질과 관련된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하나됨을 통한 복음의 확장이 목적이기에 비본질적인 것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배려할 수 있었습니다. 공동체의 갈등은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 배려와 양보의 문제일 때가 많습니다. 교회의 하나됨은 복음 전파의 가장 중요한 이슈입니다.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고 분열하면 전도의 문이 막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한 희생은 언제나 충분히 가치 있는 행동입니다. 바울은 이를 잘 알았기에 야고보의 제안을 기꺼이 수용해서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성도는 불필요해 보이는 수고일지라도 공동체를 위해 기꺼이 감수해야 합니다. 공동체는 신실한 자들의 배려를 통해 건강해집니다. 십오 절, 십오 절에서 십육 절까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 십칠 절에서 십팔 절 형제들의 영접. 예루살렘의 형제들은 우리를 반가이 영접했다. 나그네 특히 순회 전도자들을 영접하고 환대하는 것은 초기 교회의 특징이었다. 이튿날 바울 일행은 야고보에게로 들어갔다. 야고보가 대표하는 예루살렘 교회 앞에 공식적으로 나선 것이다. 거기에는 장로들도 함께 있었다. 십구 절 하나님의 하신 일. 사도회의 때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를 전했다. 바울이 야고보와 장로들 앞에서 낱낱이 말한 내용이 무엇일까? 치유나 축귀 같은 기적들도 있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수많은 이방인들이 돌이켜 예수님을 믿게 된 일이었을 것이다. 그 일은 하나님의 하신 일이었다. 전도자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들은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분은 하나님이다. 이십 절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들. 바울의 보고를 들은 야고보와 장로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하지만 그들이 말하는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예루살렘 그리스도인 공동체는 폭발적 성장을 경험했다. 그들은 수만 명에 달했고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였다. 바울은 과거 바리새인이었던 자신의 신앙 상태를 묘사하면서 이 단어를 사용했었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들은 어쩌면 사도회의 때 바울의 활동을 비판했던 바리새파 그리스도인들일지도 모른다. 이십일 절 바울에 대한 유대 그리스도인들의 인식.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정결 예식을 행하기로 하다. 이십오 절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결의. 이십육 절 정결 예식을 행하는 바울. 메시지. 드디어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 형제들을 만난다. 사도회의 이후 거의 십 년 만이었다. 그동안 바울은 지중해 동편 그리스 문화권 대부분 지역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고 유대인 디아스포라와 헬라인들 중 많은 회심자를 얻었다.
하지만 얻은 만큼 잃은 것도 있었다. 그들은 그것은 예루살렘 형제들과 관계가 소원해진 것이었다. 바울은 그리스 문화가 지배하는 이방 지역 한가운데로 들어갔다. 그런데 어느 도시를 가든지 바울이 전도의 중심지로 삼은 곳은 회당이었다. 회당에서 바울이 전한 메시지는 성서 해설을 통해 예수님이 그리스도, 곧 메수, 메시아이심을 증명하는 것이었다. 그렇게 해서 유대인들을 전도하려고 애썼지만 유대인들이 바울에게 등을 돌리고 반대와 공격을 가하는 경우가 많았다. 본문의 내용을 보면 바울에 대한 오해와 반감이 예루살렘 교회 형제들 가운데 퍼져 있었던 것 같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굳이 오려고 했던 이유도 어쩌면 이렇게 틀어진 관계를 바로잡고 유대인과 이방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백성, 한 몸이라는 사실을 확정하기를 원했기 때문일 것이다. 바울은 구제헌금을 모아 가져왔고 교회가 세워진 각 지역에서 한 명씩 일곱 명의 회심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교회 앞에 섰다. 그런 바울의 의지와 노력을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도 알아주었고 화해를 위해 바울이 할 수 있는 일을 제안했다. 바울은 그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였다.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칠까봐 두려워서가 아니었다. 교회의 연합과 일치를 위해 자존심을 접은 것이다. 바울이 나실인 규정이나 율법에 정해진 정결 규례들을 진심으로 존중했는지는 불분명하다. 하지만 그는 적어도 세심한 목회적 감수성으로 형제들의 마음을 살피는 목회자였고 그리스도의 의를 이루기 위해 기꺼이 작은 차이를 포용할 수 있는 신학자였다. 비본질의 유연함으로 대처하는 지혜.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십오 절 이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새. 요약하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 십육 절 가이사랴의 몇 제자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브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 요약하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 십칠 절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요약하며 형제들의 영접. 십팔 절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요약하며 형제들의 영접. 십구 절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요약하며 하나님이 하신 일. 이십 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요약하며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들. 이십일 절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요약하면 바울에 대한 유대 그리스도인들의 인식. 이십이 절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요약하면 정결 예식을 행하기로 하다. 이십삼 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요약하면 정결 예식을 행하기로 하다. 이십사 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요약하면 정결 예식을 행하기로 하다. 이십오 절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요약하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결의. 이십육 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요약하면 정결 예식을 행하는 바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삶 플러스 이천이십삼 년 팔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